도전과 성장의 기회로 next level을 꿈꾸고 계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코웨이 채용 담당자 홍수정입니다. 이렇게 온라인으로나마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코웨이에 대한 알짜배기 정보들을 집약하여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웨이는 Best Life Solution Company라는 비전 아래 지구상에 하나쯤은 있어야 하는 생명과 직결되는 물과 공기, 수면을 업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쾌적한 실내에서 편안하게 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나 건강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부드러운 물로 내 장과 피부를 지키며 잘 관리된 옷을 입고 출근하는 우리의 일상 매 순간에 코웨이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코웨이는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설립되어 이천이십 년 말 기준 삼조 이천삼백칠십이억 원의 매출액을 기록했고 국내외 총 팔백육십육만 계정을 보유하며 독보적인 업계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업계 일 위를 자랑하는 것은 계정수뿐만이 아닙니다. 렌탈 마케팅의 혁신을 이끈 영업과 서비스 경쟁력 일 위, 업계 R&D 역량 수준 일 위, 브랜드 인지도 일 위를 거쳐 현재는 아이콘 정수기, 노블 공기청정기 등 차별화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혁신을 선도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웨이 하면 익숙한 단어가 바로 코디일 텐데요. 천구백구십팔 년 최초로 렌탈 서비스를 시작하며 도입된 코디 조직은 현재 만 삼천여 명으로 업계 최대 규모의 조직을 자랑합니다. 이렇게 탄탄한 조직력을 바탕으로 제품과 서비스에 사물 인터넷을 접목한 맞춤형 솔루션, 아이오케어를 구축하고 고객의 삶을 근본적으로 케어하기 위해 변화해가고 있습니다. 업계에서 사물 인터넷 트렌드 리더인 코웨이는 이천십칠 년 미국 시장에서 공기청정기 최초로 아마존 인공지능 플랫폼인 알렉사를 탑재한 에어메가를 출시했고 이천십구 년부터는 아마존 디알에스를 연계한 서비스를 도입했습니다. 디알에스 서비스는 공기청정기 필터를 실시간 모니터링해 사용량과 패턴을 분석하고 맞춤형으로 필터 소진 시기를 예측해서 적정 시기에 필터를 배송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코웨이는 혁신의 디엔에이로 지속적으로 성장해가고 있는 회사입니다. 획기적인 사이즈로 크기를 줄이고 혁신 냉각 기술을 이용해 콰이어트 마크를 획득한 아이콘은 코웨이의 대표적인 혁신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디자인으로도 유명한 코웨이는 노블 공기청정기로 또 한 번 그 감각을 입증했습니다. 실내 공간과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고급스러움에 포디 입체 청정 시스템을 도입해 그 초미세먼지는 물론 공기 중 부유세균과 바이러스까지 케어해 이 제품은 이천이십일 대한민국 혁신대상에서 신기술 혁신상을 수상했습니다. 세계 최대 가전전시회인 씨이에스에서 이천십육 년도부터 육 년 연속 씨이에스 혁신상을 수상한 것만 보아도 코웨이의 혁신적인 기술력이 얼마만큼인지를 가늠하실 수 있습니다. 말레이시아에서 국민기업으로 불리는 코웨이 알고 계셨나요? 철저한 현지화 전략으로 성공을 거두었는데요. 이천칠 년 말레이시아 최초로 렌탈 서비스를 시작했고 이천십 년에는 정수기 업계 최초로 할랄 인증을 획득하며 무슬림 고객까지 시장을 확대했습니다. 최근에는 말레이시아 법인 성공을 발판 삼아 인도네시아까지 진출했고 동남아 시장 선점을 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 세계 오십여 개 이상의 국가에 공기청정기와 정수기를 수출하고 있으며 여덟 개의 법인이 오늘도 전 세계 사람들의 물과 공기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자랑할 만한 코웨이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수평적인 림 문화로 사원부터 임원까지 모두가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전문가답게 일하고 있습니다. 사원이 본인의 이름으로 상품 기획을 하고 브랜드를 론칭하며 아이콘 개발자로 참여한 것만 보아도 누구에게나 도전과 성장의 기회가 열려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소개해드린 코웨이는 보여지는 것보다 내면이 훨씬 더 견고한 회사입니다. 국내 일 위를 넘어 next level로 변화해가는 과정에 코웨이라는 이름처럼 모든 구성원이 함께 도전하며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세상에 없던 새로운 길을 열어나가는 이곳 코웨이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회사에서 만나요.